네, 안녕하세요. 마루입니다. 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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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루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제가 요즘에 좀 속이 별로 안 좋을 때가 많아가지고 제가 심하게 체했어가지고 굉장히 혈 막 누르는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거 직방인대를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지. <laughs> 자, 일단은 손하고 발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제가 원래 하나 준비해도 돼요. 얘만 준비해도 되는데 저는 펜으로 누르는 거 추천합니다. 근데 이 펜이 안 나와가지고 이 펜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얘로 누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시면은 이 손을 딱 이렇게 펼쳐보면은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데가 여기에요, 여기. 자, 왜 이쪽을 누르면은 속이 뻥 뚫리냐면은 이 엄지, 원래 우리가 손 체했을 때 손을 따잖아요. 근데 저는 별로 따는 걸 비추천하거든요. 자, 이쪽을 따면은 어느 반응이 일어나냐면은 얘가 여기 폐에 관련된 거기래요. 아닐 수도 있지만, 네, 제가 알기로는 이쪽이 폐 좀 뭔가 뻥 뚫어준다고, 숨을 뻥 뚫어준다고 해서 네, 여기가 있습니다. 제가 그리고 혈 이름을 잘 모르니까요. 그냥 아시면 좋겠습니다. 이쪽을 해주시면은 이제 이쪽 폐가 뚫리고요. 이제 숨이 잘 쉬어져요. 그리고 이쪽을 따게 되면은 이쪽은 이제 위장에 관련된 쪽이니까 여기도 따면 좋아요. 근데 조용히 해! 돌돌아. 안 돼! 네! 네, 일단은 또 보시면은 여기하고 여기 이 혈 자리가 쭉 가다 보면은 우리 뼈를 타고 이 혈이 지나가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게 보면은 이 뼈, 이 검지뼈하고 이 엄지뼈가 만나는 딱 오목하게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얘를 꾹 눌러보면은 여기가 살짝 여기가 맞물려 있거든요. 여기를 손톱을 딱 손톱 자국을 내서 거기 이제 표시를 해줄게요. 여기입니다. 많은 사람들은 이쪽 앞에를 누르시는데 아니고요. 뒤에요. 뒤를 누르시면은 이쪽을 이제 펜 뒷부분이나 뭐 뚜껑 씌워서 앞부분으로 꾹꾹 누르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손바닥 딱 펼쳐보시면 이 손목에 여기 마디하고 그리고 여기 마디 있죠? 중지 마디하고 정확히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정확히 반 여기죠? 이렇게 그대로 손톱 자국을 내서 여기 이제 제가 표시를 해줄게요. 예, 표시를 해줍니다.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중간이 돼요. 약간 뭐 올라가도 상관없고 뭐 여기 눌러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계속, 여기는 그냥 주물르는 듯이 누르면 안 되고 엄청 세게 누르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도 여기와 그리고 여기 접히는 부분 여기 있죠? 펼쳐보시면은 여기하고 여기 있죠? 이 손목 여기 기준점하고 이 접히는 데 기준점으로 봐서 딱 중간인 여기에 딱 이렇게 표시를 해줘서 이쪽은 20, 30초 동안 속이 풀릴 때까지 정확히 꾹 계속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소화기관이 좀 편해지시는 걸 느끼시게 되고요. 그리고 발 보시면은, 자, 이 발 보시면은 여기 이 엄지발가락하고요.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발가락 있잖아요. 여기로 이렇게 둘이 쭉 따라가시다 보면은 또 이쪽이 여기처럼 좀 뭔가 파여 있어요. 움푹 파여 있는데 여기를 이제 표시를 해줘서 여기를 펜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또 그리고 무릎이 있는데 무릎은 별로 제 생각으로는 별로 효과가 없기 때문에 저는 가장 대중적으로 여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누르는 방법을 이제 한번 볼게요. 자, 집에 펜 들어서 한번 표시를 해서 따라해 보세요. 일단 여기는 이 펜 앞부분이든 뒷부분 상관없는데 전 뒷부분으로 할게요. 뒷부분으로 정확히 얘를 찍어줍니다. 찍어줘서 얘를 뭐 책상이나 그런 데에 대고 얘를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식으로 10번을 찍어줘요. 세게 해야 돼요. 세게. 세게 찍어줘야 됩니다. 양손 다 하면 좋아요. 세게. 그럼 편해지신 걸 느끼게 되고요. 두 번째로 여기는 이제 세게, 엄청 세게 해야 됩니다. 1, 2 떼고 1, 2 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. 어디 갔어? 네, 여기 있네요. 자, 이렇게 펼쳐보시면은 여기가 보이죠? 여기를 이제 또 여기는 20, 30초, 저는 20초 만에 뚫리더라고요. 20초 떼고 20초 떼고 20초 떼고 20초 떼고 20초 떼고 해서 5번만 하시면 됩니다. 여기는. 그리고 이 발은 그냥 여기 발은 자, 여기 발은 그냥 뭐 풀릴 때까지, 아, 여기는 한, 네, 10번 하면 되겠네요. 10번. 하나, 둘, 세게 누르셔야 돼요. 셋, 넷. 그리고 체했을 땐 여기가 많이 아플 겁니다. 그리고 여기도 팔꿈치에도 있는데 여긴 꼭 안 해도 돼요. 네, 그리고 제가 이거 부목을 뺐습니다. 그래서 손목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. 이제 다 다친 게 나았기 때문에. 근데 혹시나 모를까 제가 고정을 해놨습니다. 이 밴드하고 같이. 자, 그리고 이 다른 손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러면은 이쪽 보시면은 여기 있죠, 여기 이 접혀지는 부분 딱 중간 딱 여기 봐보면은 딱 오목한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를 손토 자국 내서 해줄게요. 여기 있죠? 여기를 이제 펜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뭐 여기 팔꿈치는 꼭 할 필요는 없어요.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이렇게 했더니 좀 많이 뚫리더라고요. 너무 강추합니다. 그래서 뭐 순서는 아래쪽부터 여기 발부터 해서 발, 여기, 그리고 여기, 여기 하고 여기 하고 마지막 이쪽으로 해주시면은 됩니다. 그럼 바이바이! 삐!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, 구독을 누르게 자네. 안녕!